어제도 이제 미국에서는 북한에 대한 움직임이 급박하게 돌아갔습니다. 틸러슨 국무장관이 유엔 본부에서 열린 안전보장이사회 북핵 장관급 회의를 주재한 자리에서 다음과 같이 발언을 했습니다. 북한의 핵미사일 프로그램은 재앙적 단계에 도달했다. 서울과 도쿄에 대한 북한의 핵공격 위협은 이제 현실이고 미국에 대한 위협도 시간 문제일 뿐이다. 이래서 유엔 회원국들은 북한과의 외교 관계를 중단하거나 격하해야 한다. 북한에 대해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재앙적 결과가 이어질 것이다. 미국은 군사적 조치를 포함한 모든 대북 옵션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은 북한과 거래하는 제삼자 단체를 제재하는 데 주저하지 않을 것이다. 이제 소위 말하는 secondary boycott을 이제 모든 데 다 적용하겠다고 어, 공언을 했습니다. 중국은 북한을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지렛대다. 결국은 중국을 통해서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하는데 우선을 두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북한은 핵과 미사일을 개발하면서 국민을 굶겨 죽이고 있다고 지적을 했고요. 에, 북한은 그 북한 자국을 위해서도 북한을 위해서라도 핵 프로그램을 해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재앙적 단계에 도달한 이 북한 핵 문제, 미사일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고 천명을 했습니다. 조선일보 논평을 보겠습니다. 틸러슨 장관이 유엔 안보리 북핵 장관급 회의를 주재하면서 북한과의 외교 관계를 정지 또는 격하할 것을 요구한 것은 미국이 새 대북 정책으로 확정된 최대의 압박과 관여를 본격적으로 시행하겠다는 뜻을 밝힌 것이다. 대북 정책의 최대의 압박과 관여잖아요. 최대로 압박하고 간섭을 하겠다는 거죠. 그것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겠다는 것을 유엔 안보리 외교장관들에게 천명을 한 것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경제, 외교 압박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대화로 끌어들인다. 어, 북한이 대화의 자리에 나서서 핵 문제를 해결하게 한다는 그 전략을 본격적으로 시행하기 시작한 것이다. 이렇게 논평을 했습니다. 그, 그와 동시에 이제 군사행동도 할 것이라고 또 한편으로, 어, 이제 강력한 압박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 말이 있습니다. 분명히 북한과 심각하고 심각한 충돌을 빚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북한과 심각하고도 심각한 충돌을 할 가능성이 있다. 우리가 대화 노력은 하지만 충돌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존 맥케인 군사위원장이 말을 소개합니다. 대북 군사 옵션을 배제해서는 안 된다. 북한과 대화를 하더라도 군사 옵션을 배제하면 안 된다. 대화를 거부할 수가 있으니까. 음. 그리고 이제 뭐 또 트럼프 대통령이 로이터 통신과 인터뷰할 때 북한의 김정은이 이성적이길 바란다. 그전엔 미쳤다고 그랬는데 이제 미쳤다는 말을 하고 미쳤다는 말을 해놓고 또 어, 미쳤다는 사람 취급하면서 대화하자 그러면 이게 서로 안 맞으니까 미쳤다는 말 안 하고 이성적이길 바란다. 음. 그리고 틸러슨 국무장관은 김정은이 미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협상 테이블에 나올 만큼 합리적인 상태로 보인다. 이렇게 김정은을 인정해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틸러슨 장관이 미국 공영 어, 엔피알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북한과 직접 대화할 의향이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확실히 대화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음. 트럼프 대통령도 또 다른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역대 대통령을 괴롭혀온 북한 문제를 평화롭게 해결할 수 있기를 바라지만 매우 어려운 일이 될 것이다. 외교적으로 문제를 풀고 싶지만 아주 어렵다. 북한과 대화가 만만치 않다. 북한이 고분고분 말을 듣지 않을 것 같아. 뭐 현재 접촉을 해보니까 영 씨가 잘 안 막힌다. 이런 뜻으로 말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정쩡한 대화를 하지 않겠다는 그 표시로 파이낸셜 타임스가 보도한 것을 보면 트럼프 행정부가 지미 카터 전 대통령에게 대북과의 관계를 회복하는데 나서지 말 것을 주문했다고 합니다. 카터 전 대통령에게 이제 대북 관계에 가서 설명을 하면서 이번에는 지난번처럼 대북 관계 회복에 나서지 마십시오. 이렇게 주문을 했다고 합니다. 이, 이 카터 대통령이 나가가지고 어정쩡하게 타협을 해가지고 얼버무리고 넘어가면 북한에게 이용당하니까 그런 식으로 이번에는 하면 안 된다. 아주 완전히 철저하게 대화를 하더라도 철저하게 해야지 어정쩡하게 하지 않겠다는 그런 신호를 이렇게 카터 대통령을 통해서 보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이제 지금 대화 국면으로 접어들고, 대화가 어 이제 김정은이가 미치지 않았으면 대화를 하겠죠. 핵 포기를 할 수밖에 없고요. 미사일 포기할 수밖에 없고 화학무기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치지 않았으면. 근데 김정은이가 제정신이 아니다. 그럼 거부하겠죠. 어, 근데 현재로서는 어, 거부하지 않고 그냥 미국에게 굴복하는 쪽으로 가지 않겠는가. 미, 미쳤다고 보기는 어려우니까요. 음. 하여튼 뭐 미, 미친 사람 비슷하게 행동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미쳐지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미국에게 양보하는 쪽으로, 양보가 아니라 굴복이죠. 굴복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예, 현재 분위기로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아직 젊으니까 혈기왕성한데 또 밑에서 부하들이 아부해야 되고 미국에 굴복하는 거 싫어하는 부하들이 많고 김정은이도 미국에 굴복하고 싶겠습니까? 그렇게 공들여 쌓은 어, 탑을, 성을 하, 뭐 하루아침에 다 허물어버리는 그런 일을 하고 싶지 않겠죠. 어, 그래서 이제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거부할 수도. 어, 우리로서는 이제, 어, 이제 어떤 쪽으로 결말이 나더라도 손해볼 것은 없죠. 어, 북한의 핵미사일, 화학무기 다 제거해버리면 우리로는 일단 안심이 되니까 좋긴 하죠. 근데 그보다는 더 좋은 건 북한의 정권을 완전히 뿌리 뽑아 없애버리고 어, 친남한 정권을 세우는 것이 가장 좋은데 그것은 또 현실적으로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 또 마지막에 최악의 경우에 미국이 북한을 타격할 경우에는 우리도 피해를 입지 않도록, 그리고 북한의 군사시설과 정권만 타격하도록, 민간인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피해를 왜 입습니까? 우리도 북한만큼은 아니지만 하나님께 죄 지은 것이 많이 있습니다. 북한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은 죄를 지었고요. 이루 말할 수 없이. 북한을 두드려 팰 때 우리도 하나님이 매로 때릴 수가 있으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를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박국 삼 장 이 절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자세일 것입니다.
아, 이제 김정은이가 미치지 않았으면 대화를 하겠죠. 핵 포기를 할 수밖에 없고요. 미사일 포기할 수밖에 없고 화학무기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치지 않았으면. 근데 김정은이가 제정신이 아니다. 그럼 거부하겠죠. 어, 근데 현재로서는 어, 거부하지 않고 그냥 미국에게 굴복하는 쪽으로 가지 않겠는가. 미, 미쳤다고 보기는 어려우니까요. 음. 하여튼 뭐 미, 미친 사람 비슷하게 행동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미쳐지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미국에게 양보하는 쪽으로, 양보가 아니라 굴복이죠. 굴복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예, 현재 분위기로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아직 젊으니까 혈기왕성한데 또 밑에서 부하들이 아부해야 되고 미국에 굴복하는 거 싫어하는 부하들이 많고 김정은이도 미국에 굴복하고 싶겠습니까? 그렇게 공들여 쌓은 어, 탑을, 성을 하, 뭐 하루아침에 다 허물어버리는 그런 일을 하고 싶지 않겠죠. 어, 그래서 이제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거부할 수도. 어, 우리로서는 이제, 어, 이제 어떤 쪽으로 결말이 나더라도 손해볼 것은 없 단계에 도달한 이 북한 핵 문제, 미사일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고 천명을 했습니다. 조선일보 논평을 보겠습니다. 틸러슨 장관이 유엔 안보리 북핵 장관급 회의를 주재하면서 북한과의 외교 관계를 정지 또는 격하할 것을 요구한 것은 미국이 새 대북 정책으로 확정된 최대의 압박과 관여를 본격적으로 시행하겠다는 뜻을 밝힌 것이다. 대북 정책의 최대의 압박과 관여잖아요. 최대로 압박하고 간섭을 하겠다는 거죠. 그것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겠다는 것을 유엔 안보리 외교장관들에게 천명을 한 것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경제, 외교 압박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대화로 끌어들인다. 어, 북한이 대화의 자리에 나서서 핵 문제를 해결하게 한다는 그 전략을 본격적으로 시행하기 시작한 것이다. 이렇게 논평을 했습니다.
그, 그와 동시에 이제 군사행동도 할 것이라고 또 한편으로, 어, 이제 강력한 압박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 말이 있습니다. 분명히 북한과 심각하고 심각한 충돌을 빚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북한과 심각하고도 심각한 충돌을 할 가능성이 있다. 우리가 대화 노력은 하지만 충돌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존 맥케인 군사위원장이 말을 소개합니다. 대북 군사 옵션을 배제해서는 안 된다. 북한과 대화를 하더라도 군사 옵션을 배제하면 안 된다. 대화를 거부할 수가 있으니까. 음. 그리고 이제 뭐 또 트럼프 대통령이 로이터 통신과 인터뷰할 때 북한의 김정은이 이성적이길 바란다. 그전엔 미쳤다고 그랬는데 이제 미쳤다는 말을 하고 미쳤다는 말을 해놓고 또 어, 미쳤다는 사람 취급하면서 대화하자 그러면 이게 서로 안 맞으니까 미쳤다는 말 안 하고 이성적이길 바란다. 음. 그리고 틸러슨 국무장관은 김정은이 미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해요. 협상 테이블에 나올 만큼 합리적인 상태로 보인다. 이렇게 김정은을 인정해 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틸러슨 장관이 미국 공영 어, 엔피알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북한과 직접 대화할 의향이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확실히 대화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음, 트럼프 대통령도 또 다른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역대 대통령을 괴롭혀온 북한 문제를 어제도 이제 미국에서는 북한에 대한 움직임이 급박하게 돌아갔습니다. 틸러슨 국무장관이 유엔 본부에서 열린 안전보장이사회 북핵 장관급 회의를 주재한 자리에서 다음과 같이 발언을 했습니다. 북한의 핵미사일 프로그램은 재앙적 단계에 도달했다. 서울과 도쿄에 대한 북한의 핵공격 위협은 이제 현실이고 미국에 대한 위협도 시간 문제일 뿐이다. 이래서 유엔 회원국들은 북한과의 외교 관계를 중단하거나 격하해야 한다. 북한에 대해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재앙적 결과가 이어질 것이다. 미국은 군사적 조치를 포함한 모든 대북 옵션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은 북한과 거래하는 제삼자 단체를 제재하는 데 주저하지 않을 것이다. 이제 소위 말하는 secondary boycott을 이제 모든 데 다 적용하겠다고 어, 공언을 했습니다. 중국은 북한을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지렛대다.
결국은 중국을 통해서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하는데 우선을 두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북한은 핵과 미사일을 개발하면서 국민을 굶겨 죽이고 있다고 지적을 했고요. 에, 북한은 그 북한 자국을 위해서도 북한을 위해서라도 핵 프로그램을 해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지향적 평화롭게 해결할 수 있기를 바라지만 매우 어려운 일이 될 것이다. 외교적으로 문제를 풀고 싶지만 아주 어렵다. 북한과 대화가 만만치 않다. 북한이 고분고분 말을 하지 않을 것 같아. 뭐 현재 접촉을 해보니까 영 씨가 잘 안 막힌다. 이런 뜻으로 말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정쩡한 대화를 하지 않겠다는 그 표시로 파이낸셜 타임스가 보도한 것을 보면 트럼프 행정부가 지미 카터 전 대통령에게 대북과의 관계를 회복하는데 나서지 말 것을 주문했다고 합니다. 카터 전 대통령에게 이제 대북 관계에 가서 설명을 하면서 이번에는 지난번처럼 대북 관계 회복에 나서지 마십시오. 이렇게 주문을 했다고 합니다. 이, 이 카터 대통령이 나가가지고 어정쩡하게 타협을 해가지고 얼버무리고 넘어가면 북한에게 이용당하니까 그런 식으로 이번에는 하면 안 된다. 아주 완전히 철저하게 대화를 하더라도 철저하게 해야지 어정쩡하게 하지 않겠다는 그런 신호를 이렇게 카터 대통령을 통해서 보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이제 이 지금 대화 국면으로 접어들고 대화